네, 안녕하세요. 마죽남티비 마죽남입니다. 오늘 닛산 우리 캠핑카 오늘 검사 날이라서 예약해놓고 좀 일찍 왔는데 점심시간이 걸려가지고 버스 뒤쪽으로 이렇게 쭉 이제 검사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저한테 인사도 이렇게 잘하죠. 네. 아따, 그냥 뒤에는 제 카운티가 있고요. 오랜만에 검사를 한번 또 하기 전에 커피 한 잔 때려야겠다. 이 캠핑카가 좋은 게 참, 그런 그냥 기다리는 것도 재밌잖아요. 응? 안에서 기다리면 되니까. 아이, 간식이나 먹고 기다리겠습니다. 음. 아.